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알테오젠 영상입니다. 엊그제 화요일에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큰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살짝 불안한 흐름이 나오긴 했지만 오늘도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이 됐고 전일 대비해서 300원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차트만 놓고 보면요, 지금 하락을 멈추고 완만하게 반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주가 흐름 먼저 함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침에 시작하자마자부터 주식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여당이 금투세 폐지를 주장하고 있었는데 이번 총선에서 여당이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면 금투세 폐지가 이제 물 건너갔구나, 어렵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갑자기 매도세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금투세가 폐지가 되어야 주식으로 수익이 나도 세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유리하죠. 그런데 이 금투세 폐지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갑자기 대부분의 종목들이 급락을 했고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1.5%씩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빠르게 반등했어요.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수출 호조 소식에 빠르게 급등하면서 대부분의 종목들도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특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2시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은요, 오늘 아침에 급락했다가 급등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횡보하면서 막판에는 살짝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알테오젠은 다행히 치고 올라갔죠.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그런데 아쉽게 다시 급락 나오면서 이렇게 마지막에는 분봉상으로 갭하락까지 나오면서 하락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요, 화요일 4월 9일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윗꼬리가 출현한 모습이 나왔어요. 하지만 크게 걱정하실 사항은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분명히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이날, 바로 여기 있죠. 이날이 4월 5일 금요일인데 이날 아침 10시, 4월 5일 10시 나와 있죠. 제 핸드폰 번호로 알테오젠 저가 매수 타점 신청해 주신 530분께 매수 신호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요. 15만 8,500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어요. 거기가 정확히 이날 아침 10시였고요. 현재까지 대략적으로 10% 정도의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은 알테오젠이 여기서 이 11선을 넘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거냐, 그리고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갈 거냐, 이 부분이죠. 사실 3일 동안 이렇게 양봉이 나긴 했지만 얼마든지 아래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더 갈 거냐 아니면 다시 하락할 거냐, 이런 갈림길에 놓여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않도록 정확하게 알테오젠의 향후 주가 흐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알테오젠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알테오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반등하고 있어요. 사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요, 이 최근에 하락할 때 두 가지 하락 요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코스닥 시장에 대한 차익 실현이었죠. 갑자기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면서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많이 올라있는 다른 종목들을 팔아서 삼성전자를 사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현대차라든지 알테오젠 그리고 HLB 이렇게 많이 올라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도가 나오면서 그 자금이 삼성전자로 다 들어갔어요. 첫 번째, 이것이 바로 차익 실현이었고요. 특히 두 번째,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공동 창업자 그분께서 3천억을 매도하면서 완전히 투자 심리를 무너뜨려 놨습니다. 그러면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수렴하면서 역배열로 벌어지니까 손절 물량, 매도 물량이 본격적으로 쏟아지면서 이렇게 큰 급락이 나왔어요. 지금 일시적으로 어느 정도 반등에 있습니다만은 다행히 코스닥도 이제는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면서 하락도 많이 멈췄고요. 코스닥 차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양봉이 나왔습니다. 많이 밀렸죠. 이미 코스닥 충분히 많이 밀렸다. 사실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라서 차익 실현을 할만했는데 이제는 많이 빠졌기 때문에 팔 물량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나왔다. 이제는 반등 쪽으로 우리가 상황을 봐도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알테오젠 역시도 추가적인 상승 쪽으로 우리가 방향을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반등을 하는데 어디까지 반등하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여기서 반등해서 바로 22만원 넘어서 30만원까지 가면 너무나도 좋겠지만은 현재로서는 그렇게 하기는 많이 어려울 거예요. 정말 많이 올라야 19만원 정도가 될 겁니다. 왜 그러냐? 지금 이번에 알테오젠 머크와의 독점 계약으로 인해서 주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많이 가기 위해서는요, 또 다른 재료가 나와줘야 돼요. 또 다른 호재, 그러니까 또 다른 기술 수출이나 그런 기술 이전, 그런 계약 등이 나와야 되는데 아쉽게도 지금 당장에 그런 스케줄이 없죠. 물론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지금 당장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에서는요, 단순히 이렇게 하락에 따른 기술적 반등 정도만 나오지 지금 여기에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거나 그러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반등이 나와도 18만원이나 19만원 이 정도 선에서 단기 고점을 찍고 주가는 다시 하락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전처럼 5만원, 7만원까지 내려오는 것은 아니에요. 대략적으로 이 정도 구간에서 이제 횡보나 바닥을 형성하는 그런 구간이 오면서 이 구간에서 작은 박스권을 형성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제 머크와의 계약을 떠나서 실제로 milestone과 로열티가 알테오젠의 법인 계좌에 입금이 되면서 이제 실제로 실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돼요. 지금 milestone 몇 조 들어온다, 로열티 몇 천억 들어온다, 지금 이런 얘기 있죠. 어쨌든 간에 분명히 계약서상에 명시는 되어 있지만 말뿐이다. 실제로 알테오젠의 법인 계좌에 들어와서 실적으로 연결이 되고 재무제표에 그게 나타나야 주가가 큰 상승을 보여주지, 지금 현재로서는 큰 상승을 보여주는 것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번 반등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이 구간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박스권으로 횡보하는 그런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일단은 어느 정도 눈높이를 낮추시고요. 기대감도 좀 줄이신 다음에 장기적으로 길게 보셔야 나중에 주가가 30만원, 50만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머크가 이번 키트루다 SC 구입을 했잖아요. 기술 이전 빨리 잘 팔아서 로열티도 들어오고 milestone도 들어오고 그래야 알테오젠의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우리 주주분들 잘 기억하세요. 아니 머크와의 계약 잘 체결했는데 주가가 왜 안 가지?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 정말 실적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 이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30만원, 50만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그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과 저 알테오젠에서 큰 수익 얻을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테오젠과 관련해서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최신 소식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꼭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알테오젠 매수 신호도 그날 무료 추천주로 나간 거예요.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알테오젠 새로운 소식으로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